할렐루야. 네, 좋은 아침입니다. 8월 21일 목요일 아침 예배를 우리 하나님 앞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욥기서 13장 20절에서 28절까지입니다. 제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오직 내게 이 두 가지 일을 행하지 마옵소서. 그리하시면 내가 주의 얼굴을 피하여 숨지 아니하오리니 곧 주의 손을 내게 대지 마시오며 주의 위엄으로 나를 두렵게 하지 마실 것이니이다. 그리하시고 주는 나를 부르소서. 내가 대답하리이다. 혹 내가 말씀하게 하옵시고 주는 내게 대답하옵소서. 나의 죄악이 얼마나 많으니이까. 나의 허물과 죄를 내게 알게 하옵소서. 주께서 어찌하여 얼굴을 가리시고 나를 주의 원수로 여기시나이까. 주께서 어찌하여 날리는 낙엽을 놀라게 하시며 마른 건부를 뒤쫓으시나이까. 주께서 나를 대적하사 괴로운 일들을 기록하시며 내가 젊었을 때에 지은 죄를 내가 받게 하시오며 내 발을 착고에 채우시며 나의 모든 길을 살피사 내 발자취를 점검하시나이다. 나는 썩은 물건의 낡아짐 같으며 좀먹은 의복 같으니이다. 아멘. 오늘 아침에 이 본문의 말씀의 제목은 욥의 두 가지 기도입니다. 욥은 극한 상황에서 두 가지 기도를 드리고 있습니다. 하나는 하나님께서 그에게서 손을 거두어 주시고 그 고통에서 벗어나게 해달라는 기도입니다. 이것은 우리의 고통을 가장 먼저 하나님께 올려드려야 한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기도는 하나님과의 깊은 관계를 유지하는 신앙의 호흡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일거수일투족을 주님께 아뢰고 여쭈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모든 문제를 하나님 앞에 내려놓아야 합니다. 두 번째 기도는 그 고난의 의미를 깨닫고자 하는 간구였습니다. 그는 이 고난이 우연이 아닌 하나님의 목적과 뜻이 있을 것이라고 믿었습니다. 우리도 욥처럼 고난 속에서 하나님의 목적을 묻고 그 의미를 깨닫는 기도를 드려야 하겠습니다. 욥의 이 기도는 우리가 배워서 평생 하는 게 본이 될 것 같습니다. 우리는 그래서 첫째, 우리의 모든 고통을 하나님께 맡기고 도움을 구하는 기도. 둘째, 그 고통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자 하는 기도를 해야 합니다. 이 두 기도를 통해 우리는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더욱 성숙해지며 그분의 영광을 위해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인생을 살다 보면 얼마나 억울하고 답답한 일이 많습니까? 주변에 그 어떤 사람도 우리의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있는 사람은 없습니다. 한 번쯤은, 아니 잠깐 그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있을지는 몰라도 자주, 계속, 아니 평생 우리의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있는 사람은 단 한 명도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 한 분만 가능하십니다. 그분은 귀찮아하지도 않으시고 오히려 우리가 자주 찾고 진정으로 나아오면 너무나 기뻐하시는 좋으신 분이십니다.
우리가 고통과 어떤 아픔을 당해도 욥만큼 당한 자가 없으며 예수님처럼 죄 없으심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견디어내는 자도 없습니다. 그런데 욥도 기도하였고 예수님도 기도하셨는데 우리가 기도하지 않는다면 어찌 되겠습니까? 포기하지 말고 기도하고 계속 기도하고 답답해도 기도하다 보면 주님께서 반드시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고 해결해 주실 줄 믿습니다. 왜냐하면 그분은 우리의 아버지이시기 때문입니다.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의 손길을 구하며 그 뜻을 깨닫게 하여 달라고 날마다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욥은 이 상황 속에서 고통을 하나님께서 거두어 가 달라는 기도와 또 이 고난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깨닫게 해달라는 이 두 가지 간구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도 우리가 어려움을 당하고 고통을 당하고 아픔 속에 있을 때 그저 그것만 하나님 거두어 가 주시옵소서라고 기도했는데 이제는 하나님, 저에게 이 고통을 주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저의 죄를 회개하며 주님의 뜻을 알기 원합니다라며 이젠 기도의 영역이 확장되어지고 좀 깊은 기도, 좀 하나님과 좀 친밀한 기도를 할 수 있는 성숙한 신앙인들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욥의 이 두 기도를 잘 배워서 우리도 날마다 삶에서 좀 깊은 기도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승리하세요. 샬롬.